안녕하십니까. 인생상담 이금수입니다. 지금 시간이 11시입니다. 밤 11시입니다. 이제 막 씻고 잘라고요. 근데 오늘 하루도 다 편하게 지냈습니까? 아, 오늘 무슨 힘든 일이나 괴로운 일이나 없었어요. 아, 또 오늘 상당히 인물이 좋네요. 싹 씻는 인물이 상당히 잘 나옵니다. 지금 잠잘 시간에 지금 좀 이야기를 하고 가려고요. 요새 날이 상당히 추운데 여러분들 마음도 추운 거 아닙니까? 우리가 살면서 힘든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는데 그 중에서 항상 좋은 일만 생각하고 그렇게 살면 안 되겠습니까?